샬롬, 사랑하는 목장님 여러분, 목장 예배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축복의 장과 기회입니다. 목장 예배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죠. 그리고 장소를 제공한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골고루 유하며 목장원 전체가 복을 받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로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죠? 미가입니다. 미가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하는 뜻이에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름을 지을 때 어떤 근거로 짓느냐 하면 새로 태어난 아이의 출생 상태, 뭐 혈몽이 있었다든지 그 아이가 태어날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다든지, 그리고 장래에 대하여 종교적 신념을 연관시켜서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었는데 이곳은 법궤가 가까운 실로에서 아주 가까운 지역이므로 이 에브라임 자체를 신성시한 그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미가 이름의 뜻도 그저 신성하지만 이 사람이 살던 에브라임 산지도 신성한 지역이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타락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름도 고귀하고 지역도 좋은데 왜 이렇게 다 부정하고 타락하고 무너졌을까요? 그 이유는 첫째로 우리가 사회 종교적인 그런 내용을 봐야 되는데, 첫째는 회막이 있던 실로 성전이 종교적 구심점 역할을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coughs> 전사님 이거 편집 가능합니까? 요게 요 부분만 편집해 줄래요? <coughs> 다시. 왜 그럴까요? 첫째로는 회막이 있던 실로 성전이 종교적 구심점 역할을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세계로교회가 정말 말씀 가지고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 되게 하고 예배를 예배 되게 하고 주의 종이 주의 종 다워지고 그리고 장로님이 장로님 되어지는 그런 일을 잘한다고 하면 교회를 통해서 권속들이 얼마나 건강하게 믿음생활 잘하고 영적 성장을 경험하고 은혜 아래 살겠습니까? 이 성전, 이, 이, 이 지역 당시의 상황이 성전 역할을 못했다. 두 번째, 전국에 흩어져 있는 레위인들이 종교 사회적 역할을 잘못했어요. 밖에 나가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기 때문에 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은 삶을 살았기 때문이고, 마지막은 일반 백성들이 모세 율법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미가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아십니까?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준 어머니에게서 은 천 개를 훔쳐갑니다. 이건 절도입니다. 절도. 도둑놈입니다. 자식을 키웠더니만 큰 도둑놈이 이 대도가 자기 집에 있었던 거예요. 너무 화가 난 어머니는 누가 가지고 간지도 모르고 막 저주를 퍼붓는데, 악담을 퍼붓는데 그만 미가가 두려웠어요. 그래서 어머니 제가 훔쳤어요. 그렇게 실토해요. 그러자 이 어머니가 백팔십 도 태도가 달라져서 그 자신이 저주했던 저주를 처리하고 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미가 어머니는 이 돈으로 히브리어로 페셀이라는 단어인데 새긴 우상이에요. 이 돌에다 새긴 새긴 우상.
그리고 마사카라고, 마스카라고 하는 이 부어서 만드는 우상 있잖아요. 그걸 만듭니다. 그걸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새긴 우상 하나님 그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요. 우상 만들지 말라고 해요. 내 앞에 우상을 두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게 율법을 어기고 비신앙적 이 우상행위 아닙니까? 게다가 그 아들 미가는요, 더 떱니다. 더. 제사장의 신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에봇, 에봇 제사장에 입는 옷 있잖아요. 그 제사장복을 만들고 드라빔을 만들어 자신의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여러분, 이거 사람이 하는 게 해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실 하나만 해도 그 당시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무식했고 부패하고 타락했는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본문에 보면 미가는 자기 소견대로 떠돌아다니는 레위 사람을 자기 집의 정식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교회 제사장으로 세운 게 아니에요. 자기 개인의 제사장으로 세우는, 자기 집에. 그 유대 지파 땅에 속한 베들레헴 출신으로 유다 족속 가운데 섞여 살았던 사람들, 이 사명을 충실하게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계가 어려워졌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여러분, 정말 한 명이 있더라도 한 명을 위해서 목숨 바치고 죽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금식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또 전도하고 또 전도하고 이렇게 나가는 거룩한 사명에 충실한 주의 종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의 삶을 책임져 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본문에 나타난 그 이 제사장들 뭐냐? 사명이 힘들어 그랬던지 어떻든 어려워 그랬던지 충실히 이행하지 않아서 생계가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그 가족들과 함께 어 여기 분파리하고 저기 분파리하면서 거주할 곳을 찾던 그 사람들, 미가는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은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삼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교회 위해서 삼은 거 아니에요. 자기 집에 제사장을 삼은 것입니다. 미가는 자기 소견대로 우상을 만들었고 레위인을 제사장 삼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줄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신앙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탐욕이요, 영적 무지고 무서운 죄악입니다. 자기 소견대로 하는 것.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자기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가 경험해보니 아니라니까요. 말씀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런 거 아닌가 따져보고 성령 앞에 기도하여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이 자기 뜻대로 한 거예요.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 혹시 미가 어머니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겠다. 여러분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가? 또 미가처럼 내 뜻대로 자기 개인의 제사장을 삼는 그런 게 되지 않는가? 하나님의 뜻보다 내 유익, 어, 내 생각, 하나님의 방법보다도 내 방법, 그런 것을 어, 추구하는 고장난 신앙은 아닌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십칠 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 어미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일천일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취하였나이다. 어미가 가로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일천일백을 그 어미에게 도로 주매 어미가 가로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 차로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돌리리라. 미가가 그 은을 어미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미가 그 은 이백을 취하여 은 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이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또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제사장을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